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이캐시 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캐시가 머리를 좀 들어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저는 이거 하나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나오면은 한 50% 정도의 상승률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 게 있어서 아직 나온 건 아니에요. 먼저 봐야 되겠죠. 그래서 먼저 준비를 해놔야 되고, 그래서 지금 미리 조금 움직임들 체크를 해보면서 다음 흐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캐시 지금 여기서 움직임이 보면은 크게 봤었을 때 박스권이 진행 중인 상황이에요. 박스권 진행하고 있고, 박스권의 기본 성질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거죠. 박스권은 하단에서 반등 잡는데 성공을 하면 상단 라인까지 가고요. 상단 라인까지 온 다음에 이전에 있었던 고점 돌파를 못해 다시 하단까지 옵니다. 다시 하단에 왔다가 성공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상단까지 가고요. 다시 상단에서 실패하게 되면 하단까지 내려오게 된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면서 파동을 계속 태우고 가는 건 아직 위로 뚫을지 아래로 뚫을지 결정을 못했기 때문이고, 그 결정을 하기 위한 과정에서 힘싸움을 하는 게 박스권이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움직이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캐시가 지금 최근에는 어땠어요? 하단에서 지금 상단으로 끌어올려가는 파동을 완성을 시켰죠. 완성을 시키고 이제 실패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내려올 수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도 바라지 않고 저도 바라지 않는 시나리오예요. 그렇지만 흐름상 실패하게 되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예의주시하면서 봐야 되는 지점이었고, 무엇보다 여기서 실패했다라고 확실히 볼 수 있는 신호는 뭐냐면 찍고 저점 잡아보다가 깨지면 그때서부터 하단으로 갑니다. 찍고 저점 잡아보다가 깨지면 그때서부터 하단으로 가는 거예요. 자, 찍고 흔들고 있죠. 여기서 그럼 어디가 깨지면 하단까지 갈 수 있겠어요? 여기지 당연히. 그래서 지금 제가 절체절명의 순간이었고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하는 게, 깨지면 진짜 저도 싫어요. 여러분들 싫은 소리 듣고 싶지 않은 거 아는데 확률상 이런 자리가 깨지면 여기까지 올 수 있어서 미리 알아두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캐시가 어쨌든 지금 깨진 거 아니니까 지금 살리고 있는 거고, 오히려 여기가 깨지면 0.045원이 깨지면 조금 이제 당분간 힘들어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최대한 빠르게 커트 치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자리를 지금 계속 살려주고 있네. 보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이나 살려주고 있네요. 일곱 번이나 여기를 왜 지키고 있을까요? 이때처럼 한 번 해보고 안 되면 보통 내리 꽂는 것들이 더 많아요. 한두 번 해보다 안 되면 그냥 내리 꽂는다고. 근데 얘는 여섯 번, 일곱 번이나 계속 왜 버티고 있을까? 가고 싶으니까요. 가고 싶으니까 버팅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럼 왜 가고 싶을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사실 무리하고 있는 거거든요. 무리해서 지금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근데 왜 버티고 있을까? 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가지고 메시, 축구선수, 이 축구의 신 메시랑 여러분들이랑 골넣기 시합을 합니다. 당연히 누가 이긴다라고 생각을 하겠어요? 메시가 이긴다라고 생각을 하겠지. 해보나 마나한 게임이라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냥 빠르게 포기를 하겠죠. 에이, 메시랑 해서 어떻게 골넣기 싸움을 이기냐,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그래요. 그런 경우는 그냥 바로 내려가 버린다고. 근데 여러분들이 그나마 해볼 만한 상대라는 판단이 들면, 그러면 이 악물고 해보겠죠. 네, 그 차이예요. 여기는 지금 태산 같았어요. 거래량 나온 거 보세요. 미친 듯이 터지면서 완전히 나 매물벽 두텁다. 올라오려고 그러니까 바로 매도 물량 쏟아지면서 나 완전히 두텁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돼? 아, 저거 못 이겨. 내려가자. 이렇게 되는 건데 이번엔 왜 버티고 있어요? 해볼만 하니까. 뭘 보니까? 지금 사이즈를 보니까는 매도 물량이 별로 없거든요. 쟤네 지쳤거든 지금. 보니까. 여기 건드려 보니까 어때? 건들고 건들 때 막 빵빵 나오더니만 지금은 오히려 건드려 보니까 계속 줄어요. 거래량이 계속 줄고 있어. 이거 무슨 얘기야? 거래량이 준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매수세도 물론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매도세가 많으면 크게 나왔겠지. 왜? 거래량이라는 것 자체가 1대1 물물교환이잖아요. 매수세 아니라고요. 거래량. 계속 말씀드려요. 매수와 매도의 교환이 거래량인 거지 이 매수세만 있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들. 결국 매도세도 이만큼 있었다는 건데 지금 그 양이 줄어들고 있잖아. 매도 물량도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과거에 이렇게 태산 같았는데 지금은 뭐야? 완전히 꼬맹이잖아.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얘가 뭐야? 물론 나도 올라오느라 좀 힘써가지고 지금 헥헥대고 힘들긴 한데 쟤 힘 빠졌어. 지금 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니까 여기서 버티고 있는 거라고요. 지금 이 흐름들이 다 이해가 되셨어요? 지금 이캐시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면은 자, 그러면 이제 답이 나왔죠. 내가 자포자기하는 자리 어디야? 얘가 자포자기하는 자리 진짜 안 되겠다라고 하는 자리 여기에요. 깨지면 여기까지 내려올 겁니다. 0.03까지 내려올 거예요. 여기는 커트라인 잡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살리면 어떻게 되겠어? 다시 요 단기 박스권도 치고 있기 때문에 하단에서 상단까지 갈 수 있겠죠. 여기서 확실히 하나만 기다리시면 돼요. 뭘 기다리냐? 저점 잡았다는 신호. 이런 식으로 저점 잡았다는 신호. 이렇게 이중바닥형 종가 돌파형 패턴, 박스권형 종가 돌파형 패턴, 삼중바닥형 종가 돌파형 패턴. 여기서 이것만 완성시키면 이거 저점 잡은 겁니다. 그 자리가 지금 어디냐면은 0.045 정도거든요. 요 자리. 요 자리까지 우리 그냥 지금은 관망만 하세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뭐 지금 힘싸움 아직 누가 이겼다 본 거 아닙니다. 매수세 매도세 지금 팽팽합니다. 여기서 뭐 누가 이기지도 않는데 들어가는 건 gamble이죠. 여기서 이긴 거 0.045를 돌파하고 이기는 것까지 나오는 걸 보고 우린 이건 깔끔하게 버려요. 싸움은 너네들끼리 해라. 우린 너네가 이기는 쪽에 붙어서 전리품만 챙기겠다. 이 마인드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승률이 훨씬 높아요. 좀 덜 먹더라도. 그래서 하나만 기다리고 계세요. 뭘 기다려요? 0.045를 종가로 돌파하는 순간까지만 기다리세요. 나오면 이거 저점 잡았다는 신호고 바로 이런 경우에는 힘 바로 붙이면서 쏠 겁니다. 쏘게 됐을 때 볼 수 있는 1차 목표가는 어디까지? 어차피 박스권이라 했잖아요. 박스권은 계속 자리만 잡으면 어디까지 친다? 상단까지 친다. 그래서 여기 자리가 한 0.055 정도 될 거거든요. 맞네. 0.055 정도 자리까지는 그냥 순식간에 밀어붙일 수 있어요. 한 플러스 40% 정도 나오죠. 대략적으로. 그냥 대략 계산을 했었을 때 30, 40% 정도 나오기 때문에 요 정도 자리까지만, 여기 돌파는 그 다음 문제다라고 하더라도 완성시키고 여기까지만 가도 수익률이 꽤 달달하죠. 그러니까 요 정도 자리까지 올라오는 걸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으니까 돌파가 나와줘야 말인 거예요. 못 나와주면 의미 없어요. 그래서 나와주면은 여기 1차 목표가 잡고 뭐 스윙으로 보시는 분들은 전량 익절 하시면 되고요. 중장기까지 고려하실 분들은 1차 목표가 삼아서 절반만 익절하시고, 뭐 이거는 그때 가면 또 찍어드릴 거긴 한데, 얘가 이제 여기를 장기 여기까지 도달한 다음에 돌파까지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는 이제 이 장기 시세를 힘을 모아놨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분출시키면서 가는 겁니다. 이마만큼 터질 거고 그때 볼 수 있는 목표가는 정말 높아요. 만약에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그 다음 목표가는 0.16 정도까지입니다. 엄청나게 높죠. 거의 한 몇 배 정도 되나요? 한 4배 가까이 되죠. 이 정도면은 지금서부터. 만약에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4배 정도 파동가는 0.16 정도 자리까지가 그 다음 목표가가 될 수 있으니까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잡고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총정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큰 흐름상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이 자리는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 라인이다. 왜? 지금 여기가 뚫리게 되면은 결국 박스권 상단 라인 터치하고 실패하는 그림으로 완성이 되게 되면서 하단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요. 여기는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건데, 여기서 특이한 부분이 지금 계속 여기서 몇 달 동안 머무르고 있어요. 이때는 터치하고 바로 밑으로 꽂아버린 반면에 여긴 왜 버티고 있다? 매도 물량이 과거에 비해서 지금 현저하게 줄어들었다는 게 확인이 됐거든요. 지금 그냥 밑으로 가버리기가 아쉽거든. 시간이 오래 걸릴 텐데. 그래서 해볼만하다라고 지금 판단하고 버팅기고 있는 거니까 이 정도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오늘 반등 자리 좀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뭐만 기다리면 돼? 살렸다라고 볼 수 있는 신호인 이중바닥형 종가 돌파형, 종가요, 종가 돌파형 패턴이 나와줘야지만 여기서 매수세가 이기고 자리를 잡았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0.045를 종가로 돌파하는 순간까지 기다리세요. 기다리셨다가 이게 나오면 진입타점 손절 짧게 잡고 볼 수 있으니까 그 기억을 하시고, 올라가게 되면 어차피 박스권 상단 라인 요 근처까지는 한 번에 밀어붙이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 0.055 정도까지예요. 여기까지만 해도 3, 40% 정도 수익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정도 라인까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1차 목표가 요 정도 잡고 스윙 정도 보시는 분들은 전량 익절 하시는 거고요. 중장기까지 큰 거 고려하시겠다라고 하시면 절반만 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돌파각이 여기까지 나와주게 되면 그때는 이 큰 파동이 한 번에 넘어가는 파동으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그때 0.16까지 거의 4배 정도 되는 파동이 엄청나게 크게 몰아붙일 수 있으니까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이탈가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까지 해서 말씀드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은 꿈틀꿈틀 거리고 있지만 쏠 때 어때요? 속도가 미친 듯이 빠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가는 척하다 갑자기 막 훅 빼버리고 절반 빼버리고 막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속임수까지 많이 나와요. 이 두 개가 결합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계속 뇌동매매의 늪에 빠지게 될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요, 움직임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눈 뜨고 코 베이는 이런 움직임에 당하시지 마시고 지금 제가 여기서 다 설명드리고 다 해석해드리고 라인 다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뭐 하시라는 거예요? 이것 토대로. 먼저 미리 계획을 좀 세워두셔라라고 이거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반드시 계획 세워두시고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셔야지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으니까 반드시 세워두시고요. 다만 계획이라는 게 무조건적으로 100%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첫 계획을 맞출 수 있다 없다? 이건 좀 어렵죠. 왜? 시장 상황이라는 게 계속해서 변수들이 끼게 돼요. 변수가 끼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 변수에 맞춰서 계획을 수정을 해주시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수정을 해주시면서 보시면 되는데 이게 수정하는 것 자체가 어렵지는 않아요. 자체가 어렵지는 않은데 뭐 제가 하면 금방 하죠. 근데 문제가 있죠. 그게 뭐냐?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제가 어떻게든 해드리려고 하는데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할 수 있다 없다? 모든 걸 고려해서 지금 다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하나도 빠짐없이? 불가능하다라는 거지. 영상은 지금 찍고 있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실시간 측면에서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걸 잘 보완해 주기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고 하면은 시장 상황 설명드리면서 아, 여기서 지금 흐름은 어떻게 해석을 하고 우린 뭘 기다리고 있다 타점 노려야 되는 거구나. 여기서 올라가게 되면 1차 목표가는 어디까지 볼 수 있고 2차 목표가는 또 어디까지 볼 수 있겠구나. 잘 움직이다가 중간에 시장 상황이 꺾이는 등의 좀 변수들이 발생한다 싶으면 중간에 끊어주고 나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구나. 지금 이탈하게 되면 위험성 커지는 자리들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절대 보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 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3% 정도에서 10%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30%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그럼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찬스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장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